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뭐 씨씨티비라든가 아니면 아이오티 또 각종 물리보안과 관련돼서 새롭게 계속 어, 이러한 시큐리티 보안 시장에 어, 신규 진입을 해가지고 새로운 기술 또 앞으로 어, 좀 더 발전이 기대되는 예, 그러한 각종 테크놀로지의, 에, 테크놀로지의 변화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그러한 각종 이 시큐리티와 관련돼서 더 나아가서 뭐 법률적인 것, 제도적인 것, 어, 이런, 이런 것을 벗어나서 이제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씨씨티비, 이 씨씨티비가 어, 새롭게 기존에 있었던 단순하게 영상물을 저장, 기록하는 수준이 아니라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우리 주변에 다가오고 있는 예, 이러한 어, 현장의 모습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에 에, 가면 갈수록 이제 씨씨티비 산업이 점점 발전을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보안과 관련돼서는 사실 국가, 개인 누구나 할 것 없이 에, 새롭게 에, 이 각종 보안과 안보, 이, 이 보안 기기에 대해 가지고 에, 많은 어, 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잘 아시는 것처럼 뭐 구일일 테러라든가 아니면은 어, 이 일본에서 있었던 대형 안전사고들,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조류독감이라든가 아니면은 메르스라든가 코로나라든가 이렇게 어, 우리 주변에 아주 다양한 위험 요소들이 예, 산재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보안 산업 자체가 다른 산업의 새로운 인프라와 관련되어 있는, 즉 기존에는 안전만 유지했다 그러면은 이제 안전뿐만이 아니라 뭐 개인의 예, 건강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건물의 에너지 관리라든가 또 더 나아가서 어떤 기록의 저장뿐만이 아니라 어, 사람들이 삶을 편하고 윤택하게 사용하는 어, 저, 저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오티 각종 기기들과 결합돼서 이렇게 새로운 형태, 새로운 산업과 계속해서 결합을 해가지고 우리 주변으로 다가오고 있는 모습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실제 보안과 관련돼 있는 각종 상품들, 뭐 대표적인 게 뭐 씨씨티비 같은 게 될 수 있는데요. 이 씨씨티비가 기존에는 범죄 현장만 잡는, 범, 범죄 현장만 기록하는 이러한 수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범죄 현장을 잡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재난의 영역으로 발전을 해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각종 뭐 글로벌 테러의 위협을 뭐 일종의 국가 안보와 관련된 거에 당연하거니와 각종 지진이라든가 뭐 이 허리케인이라든가 뭐 이 뭐 쓰나미라든가 이런 것들을 예, 항상 관찰하고 관련돼서 이상 신호가 있을 경우에는 우리한테 정보를 주는, 즉 다양한 인공 재난과 자연 재난을 모두 다 씨씨티비가 어, 이제는 우리 주변에서 감시를 해주고 거기에 대한 경보 알람을 주는 예, 이러한 어, 감지기로서의 센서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단순하게 씨씨티비 영상 기록물 하나로만 그 기능을 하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 서비스라든가 아니면은 빅데이터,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아이오티 이러한 아이씨티 정보와 서로 결합을 해서 이 클라우드 서비스에다가 이 기록되어 있었던 씨씨티비 영상을 저장한다라든가 또 씨씨티비 영상을 통해 가지고 자동으로 인공지능으로 분석한 아주 방대한 데이터, 빅데이터를 가지고 새로운 이 보안의 취약점들을 개선해 나간다라든가 또 이 씨씨티비가 그냥 씨씨티비로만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오티와 연결돼서 우리 주변의 새로운 가전기기로서의 성격을 한다라든가 이렇게 다양하게 씨씨티비가 새로운 형태, 새로운 의미, 새로운 보안 기기로서 점점 그 역할을 늘려나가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는 이제 씨씨티비는 어떤 개인이나 아니면 개인이 운영하고 있는 가게, 뭐 회사 이런 딱 지정되어 있는 특정된 공간에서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씨씨티비가 어, 하나의 도시를 또 어떤 뭐 마을, 예, 이 도시나 마을을 아예 어, 전반적으로 관리하고 여기에 있는 다양한 정보들을 수집하는 일종의 스마트 시티의 눈으로서의 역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스마트 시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각종 뭐 에너지 관리라든가 뭐 건강 관리, 그리고 뭐 어떤 뭐 환경과 관련돼 가지고 어떤 감시 뭐 이런 것들까지 모두 다 다양한 분야와 실제로 접목할 수가 있는 등 이러한 씨씨티비 앞으로의 가능성과 앞으로 활용 방법 이런 것들은 정말 무궁무진하게 발전을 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이미 산업 현장에서는 우리 주변에 있는 말 그대로 홈 씨씨티비가 보편화되기 이전서부터 뭐 대형 공장이라든가 대형 플랜트 시설이라든가 또 해양에서 직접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것에 에, 설치를 한다라든가 또 그 외에 뭐 카지노 산업, 뭐 대형 조선이나 선박 산업 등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씨씨티비가 어, 아주 뭐 이제는 뭐 당연한 걸로 아주 보편적인 서비스로 제공이 됐습니다. 다만 이러한 씨씨티비들은 우리가 주변에서 사용하고 있는 씨씨티비랑은 좀 다르죠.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해양에서 사용하는 씨씨티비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아무래도 우리가 홈 씨씨티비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내구성도 강하고 각종 염분이라든가 기, 기상 재, 재난, 재난, 각종 재해로부터 에, 이 정보를 저장하고 송신할 수 있도록, 또 그리고 에너지원을 뭐 활용하는 데 있어서 기존에 있는 어떠한 그 유선의 이 전력선을 활용하는 게 아니라 어, 이 뭐 자체적으로 태양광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염류를 분해해 가지고서는 새로운 이온 건전지를 활용하는 방법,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다양한 기술이 접목돼서 활용되기도 합니다.
또 실제 사람들이 어, 어떠한 이 고객과 관련되어 있는 서비스를 제공을 할 때에는 사람의 표정을 보고 각종 고객 서비스라든가 고객에 대한 정보를 에, 수집을 해서 이거를 사람을 상대하는 직접 이 에이에스와 관련되어 있는 예, 현장의 근무자한테 정보를 제공해 주거나, 또 씨씨티비 자체가 어떤 뭐 물류 파악이라든가 재고 파악 이렇게 다양한 형태를 활용하는 등 실제 이 씨씨티비가 우리 주변에서도 우리 산업계에서도 어, 다양한 기능, 다양한 역할들이 에, 실제 이 계속해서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일예로 여러분들도 티비나 방송에서 잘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날아다니는 드론이 있으면은 드론에 직접 씨씨티비를 달면은 그거 자체로도 새로운 형태의 우리의 이 보안기기로서의 시큐리티 장비로서의 기능을 추가하게 되는 겁니다. 뭐 실제로 여기 나와 있는 예시를 보면은 실제 씨씨티비가 물류 창고 내에서 판매 대기 중인 물건들을 재고 파악을 하거나 또 여기에서 실제 사람들이 구매해가는 이런 각종 정보들을 모아서 이것들을 가지고 나중에 에, 새로운 제이, 제삼의 정보를 어, 산출해내는 등 다양한 형태로 어, 이 다양한 이 뭐 마케팅에 활용되는 기초 데이터 수집 자료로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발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우리 주변에 뭐 무인 가게라든가 뭐 무인 편의점 이런 것들이 등장하기도 했고요. 이제는 어, 별도의 사람들이 뭐 이 기본적으로 이 핀테크의 발전으로 인해 가지고 결제 정보를 사람이 직접 제공하지 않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뭐 핸드폰의 아이씨 칩이라든가 아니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개인정보, 예, 버튼 예, 몇 개로만 가지고서는 기본적으로 온라인 페이가 가능하고 이 페이를 통해 가지고 어, 자연스럽게 물건을 소비를 하고 구입하는 이러한 단계로 접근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도 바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씨씨티비가 새로운 영상 기술이 탑재된 씨씨티비가 예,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다양한 서비스로서 우리 주변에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는 서비스, 이러한 서비스는 결국 이렇게 많은 각종 정보와 많은 데이터들을 아주 빠르고 손쉽고 편리하게 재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 기기의 사용에 대한 어떠한 안전성 이런 게 당연히 네, 담보가 돼야지 되겠고요. 또한 그 과정에서 처리 과정에서 절대로 오류가 나지 않는 그 정확성과 그 신뢰도가 우선적으로 확보가 돼야지 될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러한 기술들이 점점 확대가 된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 기기들을 운영을 하는 이러한 각종 상업시설이라든가 아까 말씀드렸던 생산시설들, 플랜트라든가 뭐 해양에서의 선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운영하는 운영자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게 이 씨씨티비 설치로 인한 이러한 기능형 아니면 이러한 인공지능 씨씨티비 설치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 경비 절감에 이러한 효과도 어, 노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그동안 대표적인 보안 장비라고 우리가 봤었던 이 씨씨티비가 하나의 과거의 어떠한 뭐 영상만을 기록을 하는 이러한 뭐 예를 들어서 뭐 기존의 뭐 방송용 티비가 했었고, 말 그대로 씨씨티비는 이 closed circuit, 즉 이 폐쇄 회로에서만 활용되고 있었던 이러한 이, 이 녹화 장치였었습니다만은, 실제 최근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과거에 뭐 단순하게 뭐 미국이라든가 독일이라든가 이런 데서 했었던 단순한 기기의 씨씨티비는 사실 우리 주변에서 이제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거의 대부분이 각종 데이터들을 네트워크로 서로 주고받고 저장 장치를 아주 이 별도의, 그러니까 어떤 지정된, 지정된 브이씨알에 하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상으로 아니면 클라우드상으로 아니면 실시간으로 사람이 바-, 받아볼 수 있도록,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해상도도 점점점 올라가서 뭐 이제는 뭐 사람을 구분하거나 아니면 얼굴의 표정까지도 모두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을 했고, 그 기술력은 사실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주요 선진국들이 아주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새롭게 개발하고 기능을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단순하게 씨씨티비와 관련되어 있는 각종 첨단 기술들을 접목을 해서 여기에 대한 가격을 낮춰서 우리 주변에 보편화시키고, 또 내지는 여기에 있는 사용을 편리하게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해 주거나 네트워킹을 하거나 실시간으로 하거나 쌍방향 소통을 하거나 요 정도 수준에서만 모-, 머무르는 게 아니라, 이제는 말 그대로 씨씨티비 하나가 하나의 뭐 사람을 대체를 해서, 또 내지는 씨씨티비가, 어, 그 자체로 어떤 스스로 판단을 해서 스스로, 어, 이, 이 스-, 스스로 결정 내린 사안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다시 이로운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예, 이러한 형태로 사실상 그 로봇의 눈으로, 예, 점점 이제 발전을 하게 됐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씨씨티비의 원래 최초의 목적 자체가 치안이나 방범 수준이었지만, 이거는 말 그대로 사람의 눈을 대신해서 녹화한다는 수준이었었습니다. 또한 이렇게 돼 있는 이 녹화물을 직접 사람이 일일이 찾거나 또 내지는 이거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는 항상 누군가 붙어 있어야 되는, 어떻게 보면은 뭐 관제요원이 사실상 여러 대 씨씨티비를 관리하는 기존의 아주 전통적인 방식으로 한동안 지내왔었습니다. 자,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는 씨씨티비가 우리 생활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고, 또 굉장히 많은 정보가 실시간으로 끊임없이 이, 이 예를 들어서 뭐 컨트롤 타워라든가 아니면 관제센터에 들어오기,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일일이 사람의 눈으로 또 내지는 그 방대한 양의 데이터들을 사람이 직접 처리하기에는 이제는 더 이상 불가능할 정도 그러한 한계, 한계와 맞닥뜨리게 됐습니다. 자, 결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굉장히 많은 정보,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씨씨티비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결국은 이렇게, 어, 이 다양한 정보, 다양한 이 데이터들을 아주 편리하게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어떠한 솔루션, 이러한 일종의 프로그램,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적용이 돼야지만 바로 그 씨씨티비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됐습니다. 특히 이 씨씨티비와 관련돼 있는 이 해상도가 이 과거에 뭐 단순하게 사람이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요 정도만 식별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사람의 얼굴 표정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의 신원 확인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에, 이 초고해상도의 씨씨티비로 아주 큰 데이터의 정보가 실시간으로 오고 가고, 또 이제는 더 나아가서 이 코로나 시국에는 그 사람이 입출입하는 사람의 뭐 체온을 측정한다라든가 아니면 그 사람의 뭐 발열, 발열과 관련돼 가지고 현재 전반적인 이, 그 전반적인 내용들을 종합해 봤었을 때 의심 환자로서의 증후군이 농후하다라든가 이랬을 경우에 씨씨티비 자체가 그 사람을 이 빨간 박스에다가 그러니까 이 체킹을 해가지고 그 사람만 이, 이 복싱 되어 있는 사람들만 집중적으로 관찰을 해서 그 사람의 동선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사람의 행동 거지에 대해서 더 명확한 분석을 할 수 있는, 이제는 사실상 인공지능이 접목되어 있는 이러한 기술로서, 이러한 솔루션으로서 우리 주변에 빠르게 확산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각종 씨씨티비, 즉 소위 말하는 이제 이 인공지능이 첨, 이 추가된 지능형 씨씨티비가 뭐 이제는 뭐 정부 각종 뭐 지자체를 포함한 정부 부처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굉장히 어, 빠른 속도로 확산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의 서비스로서 여러분들이 인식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누구나 손쉽게 구입을 하고 누구나 손쉽게 활용을 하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생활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예, 거기에 뭐 필요하다 그러면 출동 경비 서비스까지 함께 포함이 되는 이러한 형태로 우리 주변에서 아주 흔한 일종의 뭐 스마트폰과 유사한 예, 이러한 기능으로 어, 점점 확대가 됐습니다. 자, 결국 이렇게 새로운 형태 또는 새로운 서비스, 또 더 나아가서 예, 새로운 이, 새로운 기능이 첨가가 된 예, 이러한 스마트 기기로서 씨씨티비가 우리 주변에서 예, 각 기능을 하게 되자 이제는 어, 각종 뭐 통신사를 비롯한 뭐 심지어는 어, 이 네이버를 포함한 예, 포털 사이트까지 씨씨티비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다양한 이 영상 매체 내지는 다양한 이 영상 솔루션들을 개발을 해서 우리 주변에 빠른 속도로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 이러한 씨씨티비에서 상대적으로 경쟁력을 예, 높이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하게 데이터만 예, 수집하는 수준이 아니라 좀 더 특수한 기능, 그리고 좀 더 예, 이 정밀하고 빠른 속도로 처, 처리할 수 있는 인공지능, 이러한 것들이 첨, 이러한 것들이 첨, 첨가가 된 특수 카메라, 특수 씨씨티비가 가면 갈수록 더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주변의 활용도가 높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특수 카메라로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해양과 같은 아주 악조건에서 아니면은 뭐 화산이라든가 산불이 일어날 수 있을 만한 지역에서 어떠한 이 열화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방사능에 대비해 가지고서는 방폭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든가 또 물 속에서 찍을 수 있는 수중 촬영의 기, 기능이 있다라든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의 체온까지 모두 다 확인할 수 있는 이러한 온도를 잴 수 있는 카메라 기능까지 함께 첨가가 되어 있는 이러한 이 스마트 씨씨티비가 훨씬 더 부가가치가 높아질 수가 있고요. 또한 이러한 씨씨티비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관제센터로 구축을 해서 구축된 관제센터 내에서 사람들이 편리하게 활용하고 빠른 속도로 처리를 해서 그거를 다시 사람들이 활용하기 편한 이러한 어, 이 정보 서비스로 재생산해서 배포할 수 있는 예, 이러한 통합 솔루션이 되어야지만 우리 주변에서 더욱더 각광을 받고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뭐 다양한 씨씨티비 제조 업체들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각종 이 멀티미디어 또 내지는 어 이 영상 처리와 관련되어 있는 이 핵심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기업체들과 벤처 창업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또한 각종 제조사들, 또 방금 말씀드렸었던 뭐 다양한 뭐 방폭이라든가 뭐 열화상이라든가 뭐 수중 카메라라든가 뭐 이렇게 다양한 어 이 특수 씨씨티비들을 생산하는 측면에서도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보다도 어 굉장히 높은 어 상대적인 경쟁력, 경쟁력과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뭐 아무리 우리 주변에 있는 새로운 어 업체들이 계속해서 어 한국에 있는 다양한 업체들과 서로 경쟁을, 경쟁을 하고 있지만 여기에 있는 핵심 기술 또 여기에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들은 진짜 현장에서 씨씨티비를 활용을 하고 씨씨티비를 통해서 많은 정보가 서로 오고 가는 것을 항상 운영해 왔었던, 관리해 왔었던 이러한 시큐리티 책임자의 아이디어와 시큐리티 이 책임자의 그 앞으로의 활용 방안에 따라서 제이, 제삼의 새로운 스마트 씨씨티비가 우리 주변에 새롭게 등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같이 살펴봤었던 이러한 씨씨티비가 새로운 영상 보안 장치로서 새로운 이러한 스마트 기기로서 우리 주변에 빠르게 정착을 하고 더 나아가서 앞으로 새로운 형태의 씨씨티비가 어, 개발되어서 우리 주변의 씨씨티비 시장을 완전히 판도를 바꿀 수 있을 거를 기대해 볼 때 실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다양한 아이디어와 또 시, 이러한 시큐리티 현장에서 활동해 본 결과 새로운 창의적인 예, 여러분들의 구상이 어, 실제 제품으로 어, 이 수용이 돼서 어, 새로운 기술 발전에 도약이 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같이 살펴봤었던 이 씨씨티비와 관련되어 있는 새로운 영상 보안 기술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러한 씨씨티비가 앞으로 우리 사회의 새로운 스마트 기기로서 새로운 어떤 안전을 지켜줄 수 있을 만한 아주 중요한 이 전자장치로서 어, 더욱더 그 기능, 어, 더욱더 그 기술 개발이 확대될 거라는 것을 같이 살펴보셨고요. 여러분들도 어, 이러한 기술이 앞으로 발전하는 데 있어서 항상 주변에 관심을 가지고 이에 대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씨씨티비 영상 보안 시장과 관련되어 있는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